천장 칠하다가 페인트가 얼굴에 다 묻었는데 그래서 페인트 맛을 봤어요, 제가. <laughs>
이상한데?
뭐가 이상해요?
여기 뭐 있어요. 찌꺼기 같은 거.
손으로 떼세요.
한 곳에, 그러니까 장소는 한 곳이거든요. 한 곳에 네 대, 다섯 대가 있다고 들어서 그거를 예,
아!
뭐 하세요?
그대로 저희 그 사무실
뭐예요?
찌꺼기 있는데?
5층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뭔데요, 그러니까 머리카락?
네.
아니, 이거 찌꺼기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그걸 똑바로 펼쳐가지고 했었어야지.
네네.
<laughs> 그 밑에 부분도 좀 해주세요.
아니.
네네.
왼쪽.
여기요?
네, 거기가 하얘요, 지금.
네네. 네네.
집 꾸미기.
안녕하세요. 집꾸미기 스타일리스트 케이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제 친구의 집이에요. 많은 분들의 자취로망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1층에는 거실 겸 부엌과 안쪽으로 방이 하나 있고 2층에는 다락방 침실이 있습니다. 오히려 아는 사람이 더하다고 요청사항이 너무 많아서 스타일링이 정말 힘들었던 집입니다. 그럼 1층 안쪽 공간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1층에 있는 방은 공간이 좁은 데 비해 요구사항이 정말 많았어요. 너무 여러 가지 기능을 한 공간에 담아내야 했는데 가구나 파티션으로 공간을 분리하기엔 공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셀프 벽 페인팅을 진행해서 컬러로 공간을 분리해 주었어요. 조용히, 이제 조금 이제 말하시면 안 돼요. 저 빼고. 대답도 안 하네. <laughs> 저희 지금 페인트 칠 작업하러 왔고 보양 작업하는 중이에요. 몰딩에 맞춰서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랑 비닐이랑 같이 붙어져 있는 형태의 보양지를 그 페인트샵에서 같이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걸 이렇게 몰딩 위쪽으로 붙여서 하시면은 지금 여기는 화이트 컬러랑 청록색 컬러랑 두 가지 컬러 이용할 건데 일단은 청록색 컬러 먼저 발라볼게요. 같이 들어있는 병따개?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페인트 동
따개? 아, 내가 어제 열어서 굳었나 봐. 여기 들어있는 나무 막대기로 밑에까지 잘 휘저어주시면 돼요.
엘리 지금 거기에 있는 거 엄청 예뻐요.
얼굴 안 보여서 그런 거 아니에요?
페인트 전문가 엘리 모셨는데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신 거예요?
1회 페인팅을 해놓고 3시간 정도 건조한 뒤에 2회 페인팅을 하면 지금 여기 보시면 얼룩이 조금 져 있잖아요.
네. 네.
얼룩 부분 조금 이렇게 좀 집중해서 페인팅을 해주면 얼룩 없이 매끈하게 컬러가 완성될 수 있어요.
이게 거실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에요. 보시면은 그냥 평범한 하얀색 방 같은 느낌이 들죠. 이쪽 공간은 이렇게 화이트 가구로 수납장을 둬서 이제 위에 TV를 뒀고, 여기는 이제 책상이랑 컴퓨터 책상. 반대편 공간은 저희가 벽면에 페인트를 칠해가지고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공간으로 꾸며줬어요. 블라인드도 이쪽에서 왼쪽은 화이트 색상으로 오른쪽은 짙은 우드 색상으로 스타일링을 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이렇게 콘센트가 따로 있어가지고 노트북 하거나 아니면은 친구들이랑 술 마실 때 충전하기 편하게 이렇게 따로 콘센트가 책상 위에 이렇게 아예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벽면은 익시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반대편은 화이트 컬러인데 여기는 너무 어두워 보일 것 같아서 좀 밝은 컬러의 제품을 선택해가지고 걸어주었거든요. 하나하나 조각조각 다 연결을 해서 마지막에 걸어주면 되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고, 공간이랑도 잘 어울리고 좀 약간 힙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서 이렇게 같이 배치를 했고, 페인트로 공간을 분리하면서 완전히 기능도 반대되는 공간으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진행하였습니다.
집 꾸미기.
그 프랑스 국기 마냥 지금 있잖아요, 세 개.
그래서 이상하잖아요.
걔네 세 개만 있으면 안 이뻐요.
별로잖아요. 그냥 걔네 세 개만 있으면 예쁜데 그 집 안에 있으니까 안 예쁘잖아. 다른 애들과 안 어울리잖아요.